Good morning. 오늘의 탄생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의 꽃, 엉겅퀴. 꽃말은 건들지 마세요입니다. 이 엉겅퀴 가시가 많죠. 그러니까 이제 건들면 자기가 다칠까 봐서가 아니라 이게 이제 상대가 이게 만지면 찔리겠죠. 어, 그러니까 잎도 특이하지만 이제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 이런 걸 좀 가진 꽃말이 아닐까 싶네요. 이 종류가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것들만 해도. 어, 이게 이제 뭐 큰 엉겅퀴, 뭐 가시 엉겅퀴, 좁은 잎 엉겅퀴, 물 엉겅퀴 해서 어, 상당히 다양하게 우리나라에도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보통 이제 화단에 모아 심거나 이제 울타리 주변에 예, 심어서 이제 어, 일부 채소나 또는 이제 효소를 담거나 이런 정도로 쓰이기도 하죠. 어, 특히 이제 그 고려 엉겅퀴 하면 이제 사실은 곤드레 나물이죠. 어, 알만한 사람은 이제 압니다. 아, 이, 그, 나의 개성 때문에 남에게 이제 아픔을 주지 말라. 뭐 이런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